다는 거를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뭐 8시 팬 쇼케이스는 하지만 우리 사랑의 하트 미안해와 우리 기자님들을 위해서 좋습니다. 볼하트부터 왼쪽부터 볼까요? 왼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8시에 만날 팬들을 위해서 우리 미안해 사인접 한번 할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가운데, 그리고 뒤쪽 영상 기자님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몸을 완전히 틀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스트레인저 이번 포인트 포즈거든요. 오, 좋습니다. 우리 왼쪽부터 과연 잠시 뒤 무대에서 저게 어떻게 녹아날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그래서 중앙, 오른쪽 하나, 둘, 셋. 아, 너무 행복해하는 게 여실히 느껴졌습니다. 우리 선미 씨 포토타임 함께 했는데 이번에 컨셉 포토가 정말 다양한 장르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또 하고 싶은 포즈 있어요?
어떤 포즈 원하세요?
<laughs> 직접 여쭤보네요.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맞춤형으로 다 해드립니다. 선미가. 좋습니다. 기자님, <laughs> 아니야, 이미 포즈를 다 해서 그래요. 모든 포즈를. 좋습니다. 잠시 뒤에 포인트 안무와 포인트 포즈도 무대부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너무나 특히 보통 자연스럽게 우리 선미가 돌아왔다는 거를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자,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뭐 8시 팬 쇼케이스는 하지만 우리 사랑의 하트 미안해와 우리 기자님들을 위해서 좋습니다. 볼하트부터 왼쪽부터 볼까요? 왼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8시에 만날 팬들을 위해서 우리 미안해 사인접 한번 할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어서 중앙 가운데, 그리고 뒤쪽 영상 기자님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몸을 완전히 틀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스트레인저 이번 포인트 포즈거든요. 오, 좋습니다. 우리 왼쪽부터 과연 잠시 뒤 무대에서 저게 어떻게 녹아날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그래서 중앙, 오른쪽 하나, 둘, 셋. 아, 너무 행복해하는 게 여실히 느껴졌습니다. 우리 선미 씨 포토타임 함께 했는데 이번에 컨셉 포토가 정말 다양한 장르로 많이 나왔더라고요. 또 하고 싶은 포즈 있어요?
어떤 포즈 원하세요?
<laughs> 직접 여쭤보네요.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맞춤형으로 다 해드립니다. 선미가. 좋습니다. 기자님, <laughs> 아니야, 이미 포즈를 다 해서 그래요. 모든 포즈를. 좋습니다. 잠시 뒤에 포인트 안무와 포인트 포즈도 무대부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